여러분 안녕하세요. 느낌적인 느낌의 백승원입니다. 우선 페이지 34만, 34만. <laughs> 제가 영어를 좀 약해요. 그래서 간단하게 표현을 34만이라고 하겠습니다. 34만 <laughs> 돌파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지금 요즘 되게 덥잖아요. 특히 오늘 정말 저 죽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버스에서는 또 추워서 죽을 것 같더라고요. 어쨌거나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또 무더운 여름이고 또 하니까 노래 한 곡 준비했거든요. 무더운 밤. <laughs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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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진지하게 해야 되는데, 그쵸? 무더운 밤, 잠은 오지 않고 이런저런 생각에 불러본 너 나올 줄 몰랐어. 간지러운 바람 웃고 있는 우리 밤하늘의 별 시원했던 너 시원한 beer cheers 바닥에 묻어있어. 한여름밤의 꿀, 한여름밤의 꿀, 달콤해 달콤해.